여기 청룡에 가면 여기 청룡이라고 가면 이건 용마다, 용마. 이제 큰 울타리는 청룡이고 불러야 되고 그 머리는 용마입니다. 그래서 그 실제로 어디서 나왔냐면 하도는 용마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북기시대. 그래서 용마에 나오는데 여기는 기가 보이는 거 있잖아요. 실제로 보면 여기 용마가 이렇게 있는데 나무가 있는데 나무들이 다 이런 식으로 쏠렸어요. 이쪽. 나무들이. 실제 나무가 그렇습니다. 실제 가보시면 나무 수종이 똑같아요. 다 느티나무? 아, 느티나무가 아니고 뭐죠? 괴목이에요, 괴목. 네, 괴목인데 다 나무 똑같은 나무인데 한쪽은 뻗었고 한쪽은 얘에 따라서 다 구부러졌습니다. 땅을 기어요. 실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기를 좀 느끼는 사람들 또 느낄 수 있고요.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지뢰 이치입니다. 물의 이치죠, 물의 이치. 이것도 지금 현재 천수상에서 지수형 그 지성형 하면서 나오는 낙서의 이치가 여기 두 개 있는 겁니다. 어디에 있냐? 지호에 있는 겁니다, 지호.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거북바위 있는 이 구멍이 지호예요. 그러니까 이름 정해졌어요, 지호. 앞으로 볼 때 구멍 보지 말고 지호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하는 거예요. 다 정해있잖아요. 하늘에서 내려온 이름 그대로 다 쓰면 돼. 이게 지호. 실제 여기 앉았으면 가만히 앉았으면 하지만 뭔가 훈훈한 바람이 조금씩 불어요. 부드러운 바람이 붑니다. 여기 바람 하나 불죠? 근데 거기 가면 바람이 부드러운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계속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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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기가 나오는 겁니다. 땅 기가. 실제로. 이 허에 돌아가는 이 허에 그 기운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기가 땅을 통해서 맨 빠져, 맨 밑에 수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게 들어가는 게 이리로 나오는 거예요. 이 거북바위 구멍으로. 기가 막힌 거죠. 예, 어쨌든 간에 우리는 이거를 겁낼 게 없는 것은 아까 얘기했대로 이 천수상되고 이 때가 이렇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하늘에 하나 움직이기 때문에 하나의 명이에요. 그러니까 겁낼 거 없이 이 하나의 명, 하나의 명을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명을 안 따라가면 벌 받죠. 반대로. <laughs> 하나의 명을 안 따라가면 벌 받는 거예요. 그냥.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뜻이 있고 때가 됐으니까 알파벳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 말대로 딱 이게 뭐예요? 하늘에 있는 도장을 갖다가 딱 찍어놓은 거죠. 땅에다가. 왜 찍었겠어요? 여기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찍어놓은 이유로. 그 명을 받들면 되겠습니다. 다 이제 아시겠죠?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이건요, 가보시면 아주 놀랍니다. 거의 80%인데, 우리 이제 김 선생님은 이거까지 하면 이제 100% 이제 자신 있어요? 예, 자신 있다고 그러잖아요. 예. 뭐 첨단과학으로 찾은 게 아니라 다 기관과 이치를 찾았어요. 왜? 때가 되니까. 내가 찾았어요. 때가 돼서 시켰는데. 그래서 알았죠. 다르게 얘기하면 운이 좋은 거죠. <laughs> 여기까지 할까요? 예. 그러니까 내일 강의 끝나고 내려가면서 할 겁니다. 그래서 뭐 하면 뭐 계속 그런 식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여유 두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6고년.
자, 그래서 잠깐만 이 주작 있고요. 뭐 청령이 있고 여기 이제 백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대강 이것이 세 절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부분이요. 제가 예전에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전에 얘기 대강을 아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 정역이 나오고 정역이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정역이 나오고 120년 이후에 지금 우리가 이 강의를 여기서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건 하나의 땅의 흐름이죠. 120년은. 근데 시간의 흐름은 10단계로 지나가는데 정역이 나오고 10년 다녔어. 그러니까 1885년에 정역이 나왔습니다. 을유년에. 이렇게. 그리고 우리는 지금 땅은 120년 후에서 2004년이 120년이죠. 120년이 이렇게 되고, 또 시간은 시간이죠. 천이죠. 이게 천은 100년 돼가지고 1985년이지 않습니까? 이 시간에 아니라 이때쯤 아니라 정말 정말 이때쯤에 예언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예언설도 지금 제가 거의 가지고 다 있습니다. 하나는 지리사에 나오고 하나는 개록사에 나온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정역은 큰 논리에 의해서 큰 이 세상에 가는 질서를 가지고 설명을 해놨고, 거기 구체적으로 뭐 어떤 일이 벌어진다, 어떤 일이 벌어진다, 어떤 일이 벌어진다 이런 식으로 나온 게 1985년을 좌우해서 나옵니다. 그게 나옵니다. 딱 10년 나온 게 제가 가지고 있는데 보면은 해석이 어렵습니다만은 기가 막힌 게 다 정해진 게 나와 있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은 뭐 우리 저 지지닷컴에 올라온 게 있지만은 뭐 중국이 도국이 된다, 올림픽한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도국이 된다, 뭐 그런 얘기들 나오고 쭉 있습니다. 보면은 하여튼 뭐 자체가 많습니다. 거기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은 이 얘기는 나와 있습니다. 이미. 이게 이미 있는 거예요. 상감 절벽에 나와 있습니다. 세계의 절벽이죠. 예? 아침 저녁으로 손님이 든다. 상감절벽에 아침 저녁으로 손님이 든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볼때 이 얘기입니다. 어떻습니까? 비슷합니까? <laughs> 이게 이미 돼 있는 얘기예요.
이렇습니다. 이게 하여튼 이런 얘기인데, 이게 이런 예언서가 나올 거라고 이미 정역에 나와 있어요. 정역에 또. 나중에 또 그 하겠습니다. 이런 식에서 이미 짜여진 책에 우리 자체는 짜여져 다 짜여진 것들이 다 틀에 쫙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같이 가서 봤지만은 한 분이 놀라시는데 내가 어제 스핑크스만 한다, 스핑크스만 하는데 그냥 말로만 하니까 규모가 안 되는데 이 규모가 엄청난 겁니다. 이 크기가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이 청정이. 이게 그 아까 청량 보시잖아요. 크기가 얼마나 큽니까? 여기서부터 이게 지금 이렇게 아까 이 용마가 이렇게 있고 청룡이 이렇게 뻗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누구 이 땅속으로 이렇게 뻗어 있는 거죠. 크게 연결돼 있고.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뻗어서 지금 9개가 뻗어 있는지도 몰라요. 아까 구룡이 나온다 이 말씀하셨는데 뭐 그럴 수 있다는 얘기죠. 이 규모가 얼마나 큽니까? 근데 이런 규모만큼 여기에 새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런 규모만큼 이 절벽에 붙어가지고 일로 이렇게 꼬리가 펼치고 이만큼 있어요. 오늘 이따 수업 끝나고 갈 겁니다. 이게 얼마나 커요. 백호가 여기 있는데 그 바위 하나가 이 내려가다 보면 비석이 하나씩 세워졌어요. 이 밑에쯤에 비석이 이렇게 계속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이 비석이 왜 이렇게 있을까 생각하는데 뭐냐면 백호 이 손이에요. 손이 이렇게 있으면 웅하고 쥐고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 흙이 들어가가지고 요거만 튀어나온 거죠. <laughs> 양쪽으로 이게. 그러니 이게 얼마나 큽니까? 이거 하나가 이름만한데. 그죠? 지금 내니까 이해가 되시죠? 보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보면 이상하고요. 그러니 꼬리는 이 정상을 해서 이렇게 휘감아 있다고, 이게. 이 길이가 걸어서 한 10분, 한 15분 거리? 걸어서. 한 15분 거리입니다, 이게. 이 규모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커요. 이거는 뭐, 그리고 잠시 하는데, 제가 저번 시간에 지나가다가, 우리 그때 이렇게 해서 우리 내려가지 않습니까? 내려갈 때 여기 이제 그 물 흘러가는 여기서 우리가 거북이 그 물 하는 거 보고 내려가는데, 제가 이 어제 얘기하는 그 단천지기 길을 봤습니다. 제가 그때 그날 봤습니다. 그 지나가는데 일로 이 바깥에 외곽에 이제 있는데 여기 차도 다니고 뭐 여기 사람이 별로 안 다니지만은 차도 다닐 수 있는 큰 넓은 길이에요, 여기는. 근데 여기 산등성이 있거든요. 산등성이 넘어가는데 이쪽으로 다시 빛이 있는데 그 내가 탁 지나가는 빛의 인상이 한 길이 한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해가지고 은빛으로 쫙 깔려있는 이 길이 봤어요, 제가. 근데 저게 어떻게 저런 길이 있을까? 누가 여기 와서 이렇게 포장도 안 하고. 물론 예, 누가 거기 와서 손대고 뭐 이렇게 작업할 일이 없는 게 사람 안 다니는 길인데. 여기도 안 다니는데 여기도 안 다니는데 여기는 뭐 다니니까 안 다니죠. 근데 제가 분명히 봤습니다. 은빛을 쫙 깔려있습니다. 그게 소위 얘기하는 아까 얘기하는 단천지기죠. 네, 그 단천지기 있습니다. 이렇게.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데가 여기 황천지기죠. 이렇게. 땅만 떨어지는 겁니다. 그 황천지기도 왜 이게 있어야 되냐면은 이게 일로 뻗어버리면 너무 가깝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뻗어버리면. 이쪽으로 뻗어버리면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이쪽으로 나는 것이 금천지기입니다. 땅만 떨어지는 겁니다.
예, 이 작업이 이게 드러나는 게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뭐 천수상한 거기 때문에 하늘의 명을 받고 한 거기 때문에 큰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다 때가 됐으니까 드러나가지고 하늘에 알려주는 겁니다. 사람 시켜가지고 죄송하지만 제가 선택 받으면 선택 받고 시키는 겁니다. 드러내라고. 때가 돼가지고 드러내는데 아까 얘기하는 이 세타를 전부 다 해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